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응원 언제나 좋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지수를 잠깐 보고요. 그 다음에 어, 종목 분석으로 넘어갈 텐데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릴 겁니다. 뭐 제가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 판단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장 대응하는 데 있어서 어, 상승이 나올 때 야 이거 반등인가 보다, 앞으로 더 우상향 하겠다라고 해서 매수를 하는 것을 이렇게 조금 한번, 예, 참고 다시 한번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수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 오늘 이제 반등이 나왔다가 반등폭을 좀 밀, 밀렸지 않습니까? 어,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를 쉽게 뚫지는 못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미국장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우리 증시가 상승 갭으로 떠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통 갭으로 뜨면 이렇게 갭을 조금 메워요. 예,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이 뭐 반등이긴 하지만, 예, 뚫는 그런 힘이 좋은 반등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저는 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오히려 이렇게 조금 하락이 나올 만큼 다 나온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낫고, 상승이 나올 때는 오히려 매수보다는 매도 위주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래, 그게 이제 좀 안정적인 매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뭐, 뭐 에프오엠씨 쪽에서 조금 좋은, 증시에 좋은 방향으로 이야기는 했지만, 그게 이제 내년에는 금리 인상이나 이런 것들을 결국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오늘 박셀바이오 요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요거는 옛날에 제가 이제 몇 번 분석을 드렸었거든요. 자, 수정주가를, 이거 수정주가 제외해도 차트가 비슷하네. 어, 잠시만요. 수정주가, 어, 비슷하네. 예, 근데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을 때는 요렇게, 요렇게, 제가 이렇게 그림을 요렇게 그렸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반등이 나올 때마다 이거는 정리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보면 선이 또 하나가 더 있어요. 고점을 높이지 못했다. 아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후로도 보면은 주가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쭉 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얘는 어, 제가 보기에는 추세를 돌리긴 좀 힘들고, 어, 음, 좀 진짜 말 그대로 바닥 확인이 되면 그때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오랜만에, <laughs> 오랜만에 보니까 박셀바이오가 이렇게 박살이 좀 나 있더라고요. 예, 제가 보기에는 이거 최저가를 찍었지 않습니까? 어, 다시 오만 원을 이탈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예, 있어 보여요. 이거 지금 시간외를 잠깐 볼게요. 시간외 보면 이게 근데 조금 이상한 게 악재가 떴지 않습니까? 악재가 떴는데 왜 하한가를 안 갔지? 어, 그게 이제 조금 이게 개미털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조금 하기도 합니다. 예, 여기서 보면은 이게 쭉 주가가 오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흔들었는데, 흔들었는데, 여기 이 흔드는 기간에 이때 당시에는 얘네가 시가총액이 조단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다 빠져나가지는 못했다, 물량이. 저는 이렇게 조금 봤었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띄우지 않을까 싶었는데 여기서 두 번 정도 상승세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주가가 쭉 빠졌습니다. 빠지는 과정에서 보면 이렇게 물량을 확인하는 캔들이 안 나왔어요. 예, 그래서 박셀바이오는 제가 아예 뭐 추천을 하거나 뭐 이런 걸로는 맞지 않는 종목으로 조금 판단을 했었는데, 어, 그래도 약간 좀 세력이 나간 것 같지는 않아요. 잠깐만요. 예, 기업을 잠깐 볼게요. 음, 철저하게 얘는 기술 특례 상장으로 진행이 된, 어, 종목이고요. 대주주가, 어, 지분이 왜 이래? 이재중, 이준행. 야, 이거 지분이 조금, 야, 이거 이상하다, 이거. 어, 우리 사주가 있고, 음, 기술 특허, 임상 이 에이 삼 상. 이 이상하다, 이거. 이게 조금 이상하네요. 그 저라면은 진짜 오만 원 깨지고 밑으로 더 많이 내려왔을 때 그때 볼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일단은 오늘의 하락 같은 경우는 이게 추후에는 밑으로 주가 뺀 다음에 밑에서 추가 매수를 해서 탈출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바-, 그걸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게 시가총액에 비해서 주가가 이렇게 빠지면서 어, 딱히 이렇게 세력들이 다 못 나간 것 같은 느낌을 받거든요. 참 옛날에 신라젠이 주가 올렸을 때 여기서 흔드는 폭이 이렇게, 이렇게 주가가 올랐지 않습니까? 이런, 이런 식으로 여기서 좀 많이 흔들어 제껴줘야지, 어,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박셀바이오는, 어, 물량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나오기에는 조금 짧았다, 기간이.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근데 신라젠 시가총액이 더 컸구나. 어, 시총이 많이 컸구나, 신라젠은. 음, 아, 그래도 다 못 나왔을 것 같은데. 예, 저는 일단 그렇게 조금 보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바닥권으로 다 내려오고 나면, 어, 바닥 확인한 다음에 접근하는 것을 전 추천드리고요. 어차피 여러분도 지금 오늘 갭으로 빠져서 이거 손절 못했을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늘 박셀바이오를 분석하는 이유가 이거 이제 개인분들이 물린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힐 겁니다. 그럼 지금 손절하나 추후에 반등을 확인하고 손절하나 똑같지 않나? 그러니까 이제 몰빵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는데, 몰빵이 아니라 비중 조절을 잘하신 분들은 바닥까지 내려오는 거 기다렸다가 그 바닥까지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를 낮춘 다음에 기술적 반등 나올 때 그때 털면 되잖아요. 예, 일단 저는 그렇게 조금 보고는 있습니다. 자, 뉴스를 한번 볼게요. 왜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지 저는 약간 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거든요. 아, 물론 뭐 그 박셀바이오라는 종목이 좋다는 게 아니라 지금 상황에서 그냥 그 굳이 이렇게 크게 하, 하락시킬 거면 원래는 하한가를 가야 되는데 하한가를 안 간 부분이 조금 의심스러운 겁니다. 자, 반려견 항암 면역 치료제가 이게 허가가 철회됐다. 그래서 주가가 이십 퍼센트대로 급락이 나왔는데 허가 철회된 거 정도면은 이렇게 큰 하락폭이 나올 정도긴 하죠. 예, 보면은, 어, 박스루킨 십오 주 품목 허가 신청 이거 취소, 어, 보완 서류를 제출했지만 이번에도 추가 실험이 필요하다는 결과. 이상하지 않나 이거? 재신청할 계획.
그럼 이거 똑같이, 음, 똑같이 그 추가 서류 준비해서 제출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는 이상하다. 음, 거기다가 이거 보면, 어, 뭐야 이거? 이천십팔 년 일월 농림축산부 승인을 받아 진행한 임상시험에서, 어, 환견에 대한 안전성과 유효성 확인했으나 기술 검토 결과 자진 철회했다? 어, 이상한데. 이 자진 철회했다고? 어, 음, 잠깐만요. 이상한데? 얘네들이 처리한 거야? 재신청해야. 어, 급락, 자진 철회, 자진 철회네. 야, 이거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왜 자진 철회하지? 자진 철회한 건 뉴스를 굳이 뭐 이상하네. 자진 철회를 했다. 이거는 얼마든지 물타기 뉴스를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허가 신청 철회가 뭐 얘가 이거를 허가 신청서를 냈는데 뭐 그쪽에서 그 이제 심사하는 쪽에서 야, 이거 허가 신청서 너네 이거 아무런 그 뭐 유의미한 결과가 안 나왔으니까 너네 이거 못해, 이게 아니라 내가 내고 내가 처리한 거야. 아, 잠깐 뭔가 보완해야 될 것 같으니까 다시 할게요. 이렇게 한 거거든요. 이거는 저는 조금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반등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그래서 요거는 좀 뒤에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코로나 백신 사업을 진출 선언에 주주 반발을 확산했다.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게 그러니까 그 뭐 좋아, 이런 것도 좋아. 품목 허가에 실패를 했다. 오히려 코로나 백신을 포함한 백신 개발하겠다. 분위기 반전 카드. 야, 이거는 음, 백신 사업부를 신설하기로 했다. 얘는 이거 약간 조금 왜 이렇게 약을 팔지? 이 뉴스도 십일월부터 계속 냈네. 야, 이거, 이거는 당분간, 당분간 여러분들 바닥 확인할 때까지 조금 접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옛날에 얘기했었는데, 이거 개미 너무 많이 탔어요. 지금 보면은 이거 이렇게 상승을 많이 만들었지 않습니까? 원래는 제가 이렇게 바닥부터 많이 상승세를 만들어내, 거의 원래 최저가 만 원이었어요. 만 원짜리가 삼십 배 올랐지 않습니까? 이런 종목들은 접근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바닥 확인이 하면 접근한다? 이거 말 처리하겠습니다. 예, 바닥 확인이 돼도, 아, 굳이, 뭐, 이걸 굳이, 이미 과거에 너무 많이 올랐었으니까, 개미가 여기 다 탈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올라가려면은 개미들 다 털어내야 돼요. 그, 나, 올라갈 때마다 매물이 계속 나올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예 밑으로 다 뺐다가, 뺄 만큼 다 뺐다가 다시부터 시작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거를 지금 세력들도 생각을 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박셀바이오 제 의견을 드렸는데 제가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그래서 최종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고요. 일단 그 저는 역지사지로 생각합니다. 이 종목을 내가 살 수 있는가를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일단 박셀바이오를 못 살 것 같아요. 이렇게 하락이 많이 나왔어도 이거 말고 다른 더 좋은 종목을 어, 진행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반려견 빨리 만들어줘요. 아, 박셀바이오가 기술이 있다면 빨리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 그러면 진짜 개미들도 안 던질 거 아닙니까? 주가가 올라가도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야지 얘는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어, 응원 언제나 좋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부탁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